영적인 생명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성경을 보면서 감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셉 같은 사람, 모세, 다윗, 그리고 사도 바울. 그분들이 우리에게 놀라운 감동을 주는 이유는 살아내는 영적 생명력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면 그저 털썩 주저앉고 인생을 다시 회복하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그런데 이들은 영적 생명력을 가졌어요. 많은 환난과 역경을 받아도 영적 생명력으로 살아났어요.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도 낙심될 때도 있고 시험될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생명력으로 환난도 역경도 이겨내고 다시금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 가정도 살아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믿음의 승리를 맛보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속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생명력으로 다시금 일어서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의 육신은 강한 것 같지만 사실 연약합니다. 조금만 추워도 감기에 걸리고 전염병에 걸리고 과로하면 몸살이 오고 식사를 몇 개라도 안 먹으면 지쳐 허덕이고 잠을 며칠만 못 자도 견딜 수 없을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육신의 건강 잘 관리해야 됩니다. 그런데 육신만이 아닙니다. 속사람의 문제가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인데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인데 예배 생활을 안 해요. 기도 안 해요. 말씀 소홀히 해요. 주일 예배 참석 게을리해요. 신앙생활 게을리하면 속사람이 금방 병이 듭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태산을 옮길 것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던 교인도 예배와 기도와 말씀과 은혜 받는 일, 영적 무장을 하지 않는 삶을 살면 영적인 병에 걸리고 속사람이 쇠약해져 버립니다. 환경에 쉽게 흔들리고 낙심해서 영적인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바울사도 정말 영적 생명력이 있었어요. 본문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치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지금 옥중서신으로 바울사도는 내가 환난을 당하는 그것 때문에 여러분 낙심치 마세요. 그 감옥 안에서 얼마나 영적인 생명력이 있었으면 이 바울 사도는 오히려 거꾸로 상처받고 있는 교인들에게 낙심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기노니. 사도 바울의 간절함, 에베소 교회를 향한 절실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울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을까요? 첫 번째, 하나님, 이 교인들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는 기도였습니다. 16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으로 아무 걱정 없이 사는 사람처럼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속사람은 무섭도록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는 것을 봅니다. 에베소 교회 교인들 중에도 겉으로는 문제없는 척하고 살았지만 정말 속사람, 그 속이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 속에 사는 분들이 많았던 것이죠. 쉽게 유혹에 넘어지고 환난에 쓰러지는 이들을 보면서 바울 사도가 기도합니다. 이건 겉사람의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저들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 주시옵소서. 16절에서 속사람이 어떻게 강건해질 수 있느냐? 성령의 능력으로라고 그랬습니다. 베드로 성경에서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자부하면서 다른 사람은 다 예수님 부인하고 떠나도 나만큼은 절대 떠나지 않을 거라고, 예수님 당신을 지켜줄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몇 시간도 되지 않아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저주까지 합니다. 아마 그 속사람의 모습이 베드로의 진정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 정말 다 중요하겠지만 먼저 내 영혼, 내 속사람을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는 믿음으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계시느냐, 이것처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보실 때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너에게 믿음이 있구나. 예수님은 사람을 그냥 보지 아니하시고 그 사람 안에 있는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어떤 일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직하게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하나님 만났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견고한 진들이 무너지고 정말 주님을 진심으로 마음에 모시고 믿고 영접해서 내 마음의 문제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에베소 교회는 다른 어려운 문제도 많았어요. 기도 제목이 많았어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저들의 외적 환경이 좀 바꾸게 해달라고, 그 어려운 문제 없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하고 있질 않아요. 오직 속사람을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믿음으로 예수님이 그 안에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사람은 겉사람의 외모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렇지만 겉은 멀쩡해도 속은 골았고 썩었고 망가졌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속사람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문제가 되질 않아요. 이것이 신앙의 신비인 것이죠. 우리 모두가 영적 생명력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사랑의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17절 이하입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케 하시기를 구하노라. 할렐루야. 십자가에서 베푸신 그 사랑을 조금만 알면 우리의 속사람은 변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강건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나에게 미치고 있는가를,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 아는 사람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랑은 인생을 바꿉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내 인생을 바꾸어 놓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만큼 신앙은 성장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혼란스럽죠. 당황하게 하고 두렵게 하는 일들 날마다 일어나죠. 우리를 위축시키고 절망시키는 일 수없이 일어나죠. 우리의 삶을 흔드는 일들 많습니다. 이 가운데 믿음 지키고 영적인 생명력을 가지고 사는 것 쉽진 않습니다. 그러나 해답은 있어요. 속사람의 문제입니다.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력을 주십니다. 우리 속사람이 병들었을 때, 우리 가정의 믿음이 나약해졌을 때 성령께서 치유해 주시고 영적인 생명력을 불어넣으시고 회복시키시고 강건케 하십니다. 그러므로 속사람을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예수님 내 안에 날마다 계시고 역사해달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의 그 크기와 넓이와 길이가 어떠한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모든 충만으로 충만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주실 주님이시기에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케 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